제31장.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모세는 40년 전에 출애굽 1세대들에게 시내산에서 한 차례 율법을 선포했었는데 이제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출애굽 2세대들에게 모압 평지에서 두 번째로 율법을 선포하고 모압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모세에게 남은 중요한 일 한 가지는 자신의 뒤를 이을 지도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이미 들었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지도자를 세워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오래전부터 후계자로 내정된 인물로서 모세를 가까이에서 도왔던 사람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호수아에게로 실무적인 그런 지도권이 넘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도권을 넘길 때에 모세의 나이가 120세였다고 합니다. 모세는 고령이었는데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더 이상 출입을 못하겠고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출입을 못한다, 즉 들어가고 나오고를 못한다. 근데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것이 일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렇게 쇠약해졌다, 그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출입이라는 단어는 군사적인 행동을 가리키는 건데, 그러니까 전쟁을 하러 출전을 하고 그리고 전쟁이 끝난 이후에 다시 이제 진영으로 들어오는 그런 군사적인 행동을 가리킵니다. 즉 모세는 이제 고령이 되었기 때문에 군사적인 지도자로서의 전쟁터에 나가고 하는 그런 행동을, 그런 역할을 감당하기가 힘들게 되었다라는 그 뜻입니다. 더욱이 이제부터는 가나안 종족들과의 이제 전쟁을 치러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모세는 자신을 대신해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의욕만 가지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제 시기적으로 전투에 앞장서서 이끌 수 있는 지도자가 꼭 필요했는데 여호수아가 그 적임자임을 알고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의 자리를 여호수아에게 넘겨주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의 지도권을 넘기면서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여호와께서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도, 3절에서도 여호와께서, 4절에서도 여호와께서, 5절에서도 여호와께서, 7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계속 여호와께서라는 말이 강조되어져 있죠. 왜 모세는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는 이 자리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여호수아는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비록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졌지만 이스라엘을 이끄시고 이스라엘을 책임지는 자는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이스라엘의 중심으로, 여호와를 이스라엘의 가장 높은 자리로 세워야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사람이 높아질수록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사람이 잘 나갈수록 하나님의 이름을 찾아야 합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도권을 넘기면서 강조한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도 보시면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7절 중간쯤에 보시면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8절 끝부분에도 보시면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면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이유로 하나님이 너희보다 앞서가시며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셔서 가나안 종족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끄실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여러 차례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역할이 가나안 전쟁을 이끌어야 할 리더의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모세의 이러한 격려의 말씀은 그 어떤 격려사보다도 시기적절하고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꼭 필요한 격려의 말씀이 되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참 지도자이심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혹 우리가 높아질 때에, 혹 우리가 잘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찾으십시다. 혹 우리가 두려워질 때에도 그때에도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찾읍시다. 우리네 인생은 잘 나가든 못 나가든 높아지든 낮아지든 평안하든 두렵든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 인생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